예, 우리가 이 주요 도시들, 우리나라만 해도 이 우리가 모든 도시는 이 물이 있는 데서 생기잖아요. 이 4대 문명도 마찬가지고 우리 물이 있어야, 그래야 거기에 사람이 모이죠. 이 사람이 모여야 인치적 재치라 재물이 모이고, 그러면서 이 사회문화 경제가 활성화가 되죠. 근데 우리가 이 물들이 보면 주로 앉아 우리 강물을 따라서, 강을 따라서 이렇게 물이 형성이 되는데, 이 세계적인 도시들 또는 우리나라만 해도 이 도시를 보면 동서수, 동쪽에서 서쪽으로 물이 가거나 서쪽에서 동쪽으로 물이 갈 때 이게 동서수에 관계된 쪽의 사람들이 잘 삽니다. 나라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도 보면 한강이 동쪽에서 서쪽으로 물이 이렇게 동출서류로 이렇게 쭉 내려가죠. 제가 사는 곳은 진주인데, 경남 진주인데, 진주도 이 남강이라는 것이 진양호라는 곳에 모여가지고 서출동류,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렇게 쫙 흘러갑니다. 그래서 대개 이렇게 안정되고 잘 사는 동네들이 보면 거의 동쪽과 서쪽을 가로지르면서 이렇게 강들이 물이 흘러갑니다. 그런 걸 동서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옛 고전에서도 물이 동서수로 갈 때 거기에 부귀영화가 발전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남북수, 남쪽에서 북쪽으로 흐르는 물은 그리 좋게 안 봐요. 그래서 남쪽에서 북쪽으로 흐르는 데는 부자가 되기가 어렵다, 뭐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근데 대개 이렇게 도시들이 관찰해 보면 대개 이렇게 남북으로 된 물들 중에 이렇게 잘 되는 데보다는 이렇게 동서로 물이 가는 데가 잘 되는 데가 훨씬 많습니다. 아울러 이 도시 안에서도 우리가 이 도로를 또 물이로 보기도 하거든요. 예, 우리가 물이라는 것은 우리 음과 양이 있을 때 산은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음으로 보고, 물은 항상 변화하기 때문에 양으로 봅니다. 그래서 우리 도시에서는 이 도로가 계속 거기에 차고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변화하잖아요. 그래서 도로를 물로 보는 거거든요. 근데 이 도로도 이 도시, 각자 자기 도시들 한번 보세요. 동네 안에서도 동쪽과 서쪽으로 도로가 탁 난 데 있지 않습니까? 그런 데들은 좀 큰 건물들이 많고 장사가 잘 됩니다. 대개 좀 번성해요. 남북으로 이렇게 이루어진 도로 있지 않습니까? 남북으로 된 도로. 그 주변에는 주로 좀 잘 되는 곳이 <laughs> 흔치가 않아요. 예. 그래서 그 이론이 그 원리가 뭔가에 대한 이 설왕설래 말이 많죠. 근데 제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역에 보면, 주역의 공괘에 보면 서남은 덕붕하고 그 동북은 상봉한다 뭐 이런 말이 있어요. 근데 이제 뭐 그것은 주역 개상의 형상이 이제 음이 모여 있고 양이 모여 있고 그런 의미가 있는데, 그런 걸 떠나서 여기서 우리가 집중할 것은 왜 남서를 안 하고 서남으로 하냐는 거죠. 왜 동북으로 안 하고, 북동으로 안 하고 동북으로 하냐는 거죠. 거기에 서쪽과 동쪽 이것을 우선으로 합니다. 그러고 남북을 뒤로 놔요. 원래 우리가 이 지축은 이렇게 지축 이렇게 축미로 이루어져 있는데, 원래는 좌우선이라 해가지고 아래우를 그죠? 이 동지와 하지로 놓고 이렇게 나누잖아요. 그런데 일어나는 현상은 우리가 항상 태양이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걸 관찰하려고 하면 항상 북쪽을 등지고 왼쪽에서 해가 뜨는 것을 보고 그게 동쪽이죠. 오른쪽에 해가 지는 걸 봅니다. 동에서 서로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상, 원리는 남북입니다. 원리는 수화예요. 태양이 있고 바다가 있어요. 태양은 화고 이 바다, 물은 수죠. 이 수화가 태양빛이 내려오면서 이 물을 끌어올려요. 수증기에 의해 가지고. 그런 게 아니라 용오름 현상도 있고, 그러면서 구름이 모이면 다시 내려오죠. 이런 걸 수성하가 합니다. 수가 올라가고 수성, 화강, 화가 내려오게 되죠. 화가 이렇게 앞으로 내려. 그것을 변화가 일어난다 보거든요. 그 변화를 일으키는 요소의 기초 근본은 수화예요. 남북입니다. 남북. 하지만 현상적으로 일어나는 것은 태양에 의해 가지고 태양이 동쪽에서 서쪽으로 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동서라는 것은 변화입니다. 변화. 현상의 변화죠. 그래서 원리는 남북이지만은 그 변화는 동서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현상을 일으키는, 더군다나 이 동적으로 현상을 일으키는, 그러니까 우리가 저 북쪽, 그러니까 우리 하지 무릎은 눈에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수라고 하죠. 수라는 것은 아예 눈에 안 보이는 거예요. 화라는 것은 완전히 드러난 거예요. 그건 고정입니다. 이건 고정. 하지만 이 동쪽과 서쪽은 변합니다. 해가 없다가 탁 뜨고 있다가 없어지고 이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 변화가 일어나야 현상이 일어나고 그 현상이 일어나야 이 재물이 모이고 사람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 우리가 그 풍수 이론에 남북수보다는 이 동서수를 더 우선시하고 실제로 현상에서 이 동서수에 관계된 그런 도로나 그런 물이 있을 때 더욱더 발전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이게 동서수가 좋다는 것은 경전에 있는 말이지만은 그것을 왜 그런가에 대한 이론은 다양하게 될 수 있으니까 제 생각에는 <laughs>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현실에서도 그 수화보다는 이 동북이 생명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예, 이 동수. 그래서 우리가 이 자오충이 있는 사람은 수화의 근원적인 것을 자꾸 따지는데, 묘유충이나 이런 거 있는 사람은 현실적으로 이렇게 재물을 취하고 어떻게 관리하고 이런 현상적인 것들을 더 잘합니다. 그래서 여하튼 오늘은 이 동서수에 대해서 아마 동서수가 이 변화에 대해서 현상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동서수와 관계된 쪽에 있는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더욱더 문명이 발전하고 잘 살지 않나, 현상적으로 그렇게 봅니다. 예, 감사합니다.